생각보다 보이는 선 안 깎여가지고 그냥 했는데 걸릴 수 있어요. 근데 그런 사람이 너무 많이 나와. 어? 많이 깎이네? 어? 많이 깎이네? 약간 이제 들어주는 느낌 돼요. 그렇지. 자, 쳐!
한 번 더.
자, 내려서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딱.
이거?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하나, 딱. 둘, 둘.
아우, 아니, 아니, 아니.
그렇지. 오! 어려운 걸 잘했어. 하나, 둘.
곧 힘 빠지시겠는데?
내가 나이스.
어휴. 아, 시선을 반대로 주셨나?
하나, 둘, 오케이. 오, 좋아, 좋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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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아, 좋아.
어, 이건 진짜 어렵다.
이건 어차피 엣지볼이라서.
아야야야.
아.
자, 하나.
아, 야.
나이스. 쳤어.
아유, 엄청 있네.
오. 야.
하나. 오, 나이스.
아, 이제 들어가겠지 뭐.
아, 그럼요. 네. 아, 이거 안 들어갔다. 안 들어갔는데요? 자, 하시죠.
가위바위보.
나이스.
자, 자. 자, 럭키.
하하하하.
나이스.
자, 내려서. 나이스.
네.
그렇지. 그렇지.
맞아요.
그렇지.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좋다.
죄송합니다.
첫 한번 하고 돌아서 계속 치세요.
3년.
지금 했던 거 똑같이.
자.
네.
첫 한번 하시고.
아, 이거 기회가 안 나온다. 진짜.
아니, 시도도 안 하는 것 같아요. 이거는요.
아, 뭐야.
타이밍 있었어요?
3하나.
내가 못 잡는 거예요?
자, 자.
그러니까 아니, 이걸 해야 돼. 그냥 하고 가야 돼.
어.
아니, 너무 타이밍을 아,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제
오!
4 하나.
생각에 3구 이전에 3구
그래서 하려고 그랬는데
야.
5 하나.
아, 너무 당황했다.
그리고 의외로 화커트를 되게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자, 보자. 오케이.
땡 도는 것보다 이런 데 화커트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내 짝꿍이 안 지키고 있어.
맞아, 여기 여기 보니까
날아갈까봐.
들어갔다.
한번
어이구.
아이고.
이거 누르면 안 되죠.
정인이 회원님이
쏘리.
자.
놀렸는데 들어가기 전까지 안 움직여.
하나.
자, 자.
<laughs> 여기서
혜정 언니는 넣고 보는 각을 보니까
<laughs>
아.
쏘리, 쏘리, 8.
너는 나의 성공.
어떻게 하고 싶은데 못해
자.
못해.
그냥. <laughs> 맞아, 맞아.
우리가 저도 그래요.
아,
비슷한데 돌아서는 거는 이제 잡을 수 있잖아요.
나이스, 7돌.
근데 뭐 욕심 내는 거 안 해봐가지고.
이거를 나중에는 한번 버려보는 거예요. 일로 오면 내가 안 치겠다.
와, 이거.
아,
나이스.
내가 그냥 어처구니 뭐하냐?
7, 4.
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
기다리고 계시네?
왜냐하면은 모르거든. <laughs> 그러니까 한번 버려보는 것도 중요한 거예요. 예를 들어
자기가 안 붙어서 못 치나 저는 모를 거예요.
야, 야.
그래서 회원님이 포기했다고 생각도 안 할 거예요, 아마.
좋아, 8, 3.
회원님도 그런 생각 못 할 거고, 예를 들어 커트 한 번 하고 돌아봐요.
네.
커트 한 번 하고 돌아봐요. 여기 치지 마! 치지 마! 그냥 이럴 수도 있는 거야, 게임하다 보면은.
찬스.
아, 저걸 못하냐?
이렇게 한두 번은 이렇게 시도해 보다 보면은, 이거 처음에는 일로 오면 공을 돌아선다라고 가시듯이 보고
아,
쏘리.
시작하는 거.
나이스, 나이스.
그래서 시도해본다고 생각하시고 한번 시도를 해봐야 돼.
아, 네네네네네네.
야.
근데 이제 시도하기 전에 회원님이 파악을 해야 될 거예요.
아,
아니요.
안 사람이 있잖아요.
이걸 왜 아래에서 올려?
네.
뭐 예를 들어 뭐 정희님이 될 수 있고 뭐 명희님이 될 수가 있고 뭐 사람마다 다 있잖아요.
자, 자.
어떻게 받는지 알 거 아니야, 예를 들어.
자.
그래서 알고 있으면은 그 사람 대충 일로 주는 거 같아.
나이스. 아이, 공 글로 가네. 아, 구려.
자, 자.
아, 이거.
몇 번 간을 봐야 돼.
힘 빠지신 것 같아요?
몇 번 간을 봐야 돼.
네.
너무 일로 자주 주는 사람들 잘 못 돌아요.
자.
치려고 하고 차라리 이걸 때리려고 하지 돌아서 때리려고 하지 말고 쉽게 이제 주는 것 같아요.
아, 나이스 열려.
그 사람도 똑같이 줄 거예요. 어차피 상대방 보면서 저 사람 보네? 이렇게 주려면은 이미 시작이 다를 거야.
세게 때리지.
아, 이상했어.
그렇게 미리 오면
아, 이상했어.
아이고, 나이스.
네네네네.
아. 긁히면서 쳤어요.
커트 싸움은 다 똑같잖아요.
네.
지더라도.
지금 그거 하나 한다고 이길 경기가 질 것 같아요.
자, 자.
점수 실수하고
그러니까 이게
야.
안전하게 가지.
근데 그게 잘해. 안전하게 했을 때 커트하려고 했을 때 못하는 경우가 많아.
찬스. 1대1.
잠깐만요.
커트만 해서 넘기는 경우가 많은데 커트를 잘해.
들어오고.
약해서 보니까 코스도 잘 빼고 되게 잘한 것 같아. 커트.
자.
그러니까 이제 한 번씩만.
2대1.
주변은 아닌 것 같아요.
화이팅.
안 받아줄 것 같은데 계속 올리니까.
자. 오. 자, 화이팅.
좋아, 3일.
오! 오!
<laughs>
으! 비비다! 아, 이런.
원장님 지금 가랭이샷 보여줬던 것 같은데.
아니. 아, 모르겠습니다.
<laughs> 가랑이샷?
아, 아니, 엣지 맞고 왔어요.
맞아. 아니, 나 그건 봤는데 그 이후에.
네. 아, 그걸 또 가래미샷이라고.
<laughs> 가랭이샷. 그래서 한번 시도해 보면은 선생님이 좀 더 늘 그걸 해야 한 단계 up 될 것 같아요. 지금 상태에서는 계속 똑같은 것만 하고 있으니까.
야! 3장? 아, 제 거구나.
한번 해보세요. 이제 커트 한번 하고 가보세요.
아, 3, 4, 자. 네.
잠깐만, 잠깐만. 끝내는 거 아니라고.
예!
아까처럼 똑같이 치려고 하면 그렇지.
4, 3.
아, 이거 안 돼.
거기 있으면 내가 일로 안 줄 거니까 거기서 계속 연결하는 거예요. 끝내는 거 아니야. 라켓 내려서 똑같이 올려줘. 자,
나이스, 4, 4.
자, 자, 자.
라켓 내려서 자, 네. 안 들어올 줄 알았어. 자, 올려줘. 그렇지. 연결해줘. 거기 있어. 거기 있어. 해봐. 그렇지.
아, 이걸 넘어가면 대박인데.
그렇지.
5, 4.
좋아.
그러죠.
좋아요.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자, 이렇게.
6, 4.
라켓 내려서 자, 올려줘. 돌아야지, 돌아야지, 돌아야지.
오이, 고맙습니다.
과감하게 돌아야지.
7, 4.
구경하고 있지 말고. 고! 고! 그렇지. 구경하는 게 아니라 그냥 가는 거예요, 지금처럼.
보내고.
욕심 부렸으면은 서비스가 오죠. 그냥 이때 가야 돼.
행운, 7, 5.
보고 가려고 하면 절대 타이밍 못 잡아요.
이런.
서비스 이렇게 오죠? 상대방이 칠 때 난 돌고 있어야 돼. 바로 한번 해볼게요. 그냥 바로 돌아요. 제가 맞을 때 바로 도는 거예요. 돌아야 돼. 그렇지. 그런 식으로 해야 타이밍 맞지.
오!
7, 6.
어, 뭐야?
너무 확인하고 가면 아마 타이밍 못 잡을 거예요.
뭐가?
자, 내려서 올려줘. 너무 끝내려고 하지 말고. 자, 내려서 올려줘.
7, 7.
그렇지. 쭉 끝까지. 쭉 끝까지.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활을 잘 쳐요. 자신 있게 치세요. 활을 잘 쳐. 탁구볼도 슬라이드보다
행운, 8, 7.
아, 안 돼.
탑스윙이 훨씬 안정적이니까 뭐 시도를 해야 자신감이 생기지 뭐 시도 안 하면은 자신감이 안 생기니까.
여기 당했다.
자, 내려서 올려줘. 바로 돌아, 바로 돌아.
야!
그렇지. 또 돌아.
와우, 나이스.
그렇지.
괜찮아요?
그렇지.
그렇지. 자, 아, 따라가, 따라가.
나이스.
아, 나 안 돼, 안 돼. 그만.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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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돌아, 돌아. 네네네. 이거 보고. 나이스. 또 가.
어휴.
야.
아, 엣지 맞았다가 좀 받으시네요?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좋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어쩔 수 없다.
좀 더 딱! 좀 더 때려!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laughs> 아이고, 좋고.
오, 공격 따라왔어.
아, 너무 하시는 거 아니야?
저 따라가는 입장이야.
그렇지.
자,
그렇지.
어.
잘했어, 잘했어.
오, 다행이다.
너무, 이거 역전 너무하다, 이거 열고.
나이스.
아, 2점밖에 아니었는데요. 자.
아.
나이스.
죄송합니다. 왜 내리신 거예요?
이 도둑 맞은 기분이야. 완전 도둑 맞은 기분이야.
제가 열심히 했습니다.
화이팅.
자,
그렇지.
아, 네. 야, 누르지 마. 누르지 마. 오케이.
이제.
네.
나이스. 조금만.
아, 좀만 더 하면 여기는 빨라서.
아, 이건 빨라서 그래. 빨라서 그래.
아,
한 세트 주시려고.
이건 빨라서 그래. 이쪽으로 빠지는 건 그냥 타이밍에 대한 문제고요.
네.
빨라서.
3영.
이거 꼼짝 못하냐?
그렇지.
야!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네.
네, 괜찮아요.
내려서 나이스. 둘, 셋.
입니다.
나이스 3둘.
자.
제 건가요? 3둘?
아, 그러네.
저만의 3둘이에요.
자.
그렇지.
오이, 다행이다.
이거를 돌아서서 시도해보자. 시도해보자.
자, 3, 4.
이거는 그렇게.
자.
타이밍을 지금처럼 과감하게 한번 노려보는 건데 아마 쉽지 않을 것 같긴 해요. 어려울 것 같아. 근데 이게 한 번만 되다 보면 두세 번 되는
안 돼. 와.
4, 4.
나이스.
괜찮을 것 같아요.
우리가 공 차이 좀 많이 나는 게임이었으면 이렇게 한번 해볼 텐데.
아니 뭐 안 나도 뭐 아주 큰 차이 없을 거예요. 안 나도 아주 큰 차이 없을 거예요.
오이, 뭐. 자, 자, 자. 4, 4.
4, 4. 나이스.
와. 와, 나이스. 그걸 받아 넘겼어.
요즘에 슈님 아내분 하시는 분들 레슨 있잖아요.
와.
아, 나이스 5, 4.
그분이 공격 시도 되게 잘하더라고.
아. 방심했네.
뭐냐?
와.
아.
정임님 말고 그분이 레슨 하는 거 요즘 맨날 안경 끼시고 약간
5, 6.
아, 안 넘어가네.
약간 바지 입고 그분이 공격 시도를 되게 잘하세요.
눈이 조그맣고 그래요?
아 그러니까.
언니가 공격률이 높아요. 공격.